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사연인데요.
네.
이분이 이제 그 부모님이 살아계신데 증여 재산을 좀 물려받을 수 있을지.
응, 응. 어. 로또 그런 거네?
네.
<laughs>
그런 거 한번 그런 것도 봐주시나요?
아, 당연하지. 내가 그게 전문인데.
네네.
<laughs> 예.
아주머니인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자. 자, 어디 보자. 대신 할머니가 우리 자손이 부모로부터 받은 사. 아이! 이 사람 이 구독자 사연을 하면서 물론 지금은 재산 상태가 그렇게 부자가 아니야.
네.
본인이 그러기 때문에 부모님의 뭐 유산이든 아니면 뭐 로또든 아니면은 뭐 투자해서 수익을 얻고 싶고 간절히 원하지만 인물을 내가 관상을 먼저 보여주실 때 있어요. 어쩔 때는 우리 공주님이 먼저 관상을 좀 인물은 떨어져. <laughs> 인물이 가령 그렇게 여자처럼 이쁘다 뭐하다 하지는 않고 약간 뭐 턱 있는데도 뭐 이런 데도 살도 좀 있고 그러는데 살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인물은 조금 보통 여성들보다는 소박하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좀 검소한 편인데 왜 갑자기 돈이 필요했을까? 이분의 지금 이 나이로 하자 그러면 옛날로 땡 돌아가자 하는 거 보니까 25살에 머리가 똑똑해서 부모님들한테 칭찬받고 주변에 굉장히 환호를 받았어. 경사가 났어. 마을에, 우리 마을에 잔치가 벌어질 정도로. 자, 내가 이렇게 보니까 요즘에 뭐 텔레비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헌법 있는 모두 보이잖아. 뭐 그런 거 볼 시간만큼도 지금 없지만 제가 그냥 무식하지는 않아요.
네.
하지만 보니까 사법고시 패스를 25살에 했다고 정확하게 하거든.
음.
그래서 그 길로 쭉 외길을 갔어. 그래서 검소하고 어떤 큰 욕심도 없고 어떤 거를 할 때 그 기관에서 내가 역할을 할 때 누군가가 억울한 일이 없게끔 하려고 굉장히 세심하게 들여다보는 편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화장하고 내가 무슨 쇼핑을 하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런 시간은 조금 아깝다고 생각하고 자기 일에 되게 충실한 사람이거든. 근데 지금 그런 증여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그분이 돈이 없기 때문에 넌지시 던진 것이고 본인이 원했던 거는 실질적으로 마음속을 조금 들여다볼게요. 원했던 거는 내가 조금 이 하는 그 재판 판결을 내리는 것이 내가 한 것이 옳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작년까지의 운은 굉장히 크게 순조롭게 되게 잘 가서 공부, 특히 어떠한 뭐 재판 일을 하다든가 판결문을 낸다든가 이럴 때, 근데 지금 되게 최악의 고비를 맞고 있는 거다, 올해부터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원했던 거는, 원하는 거는 증여를 받거나 상속을 받거나 그러면 한 80% 정도가 이분이 원했던 거에서 길을 갈 것이다. 나머지는 뭐 운에 따라서 한다고 하지만 거의 20%는 마음을 비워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근데 이제 인물이 되게 출중하지 않는데 공부에만 되게 전념을 했어. 특히 25살에 사법고시 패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해. 분명히 이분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분명히 얘기 안 했을 거야. 피디님한테도 신청하면서 필요 없는 거니까. 그래서 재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많이 없어. 그러니까 소박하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원했던 거는 부모한테 받는 증여 이런 거는 80% 정도는 받을 수 있다라고 보면 돼. 나머지 20%는 그 부모님들이 그렇게 쉽게 주지는 않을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막 들어온 공주님의 그 소식인데, 이분이 쉽게 말하자 그러면 자기가 생각보다 고집이 되게 세. 털털하게 보이지만 고집이 되게 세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간에 이거 증여를 받기 위해서 모든 서류 같은 거를 아니면 중간에 뭐 이야기했던 것들을 정말 유가 원칙에 의해서 잘 해결을 하려고 굉장히 지금 전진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증여는 받을 수 있습니다. 한 80% 정도가. 자, 재산 상태나 부모님이나 로또나 아니면 투자 같은 거에서 궁금한 게 있다. 근데 난 진짜 이렇게 종교가 기독교에다가 아니면 난 남녀 호랭교 아니면은 뭐 구인사에 다닌다, 고민하지 마세요. 영검TV 구독하시고 상담을 예약하시면 제가 또 구독자들한테는 최대한 빨리 빼줄 수 있는 날짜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꼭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렀을 때 안 했는지 했는지 내가 다 보여. <laughs> 그러니까 꼭 개인적인 상담을 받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